전 시즌 다이아 3? 다이아 2구간? 배치고사고 피즈 상대 3렙 전까지 오지게 팬다. Q 모션일 때 수면 날리는 게 포인트. Q 모션일 때 아마 재간동이를 못 쓰는 걸로 알고 있고, 약간 르블랑 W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약간 예측으로 쏴야 돼. 피즈가 살짝 안 무빙 할 때 쏴주는 게 포인트. 근데 그거 좀 힘들거든요? 그렇게 하기가? 솔직히 말로는 쉽지만. 첫 스템은 부패 물약 까주고요. 여기 와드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칼부 말고 여기로 이렇게 오니까 일단 라인은 밀어주겠습니다. 초반에 일단 Q cool 돌 때마다 쓸게요, 이번 판은. 아니 잠깐만. 오케이. 4개만 먹어도 충분해요. 네, 4개만 먹읍시다. 이렇게 밀고, 이렇게 재간동이 스킬 한번 빼주고, 이따가 와드 카정 올 수도 있어서 딱 저렇게 박았어요. 완전 터트려 주고요. 부패 하나 빠졌고 2렙 때는 W 찍어도 괜찮습니다. 이 CS를 왜 이렇게 못 먹지? 그거 보였고 글로 들어오려고 지금 칼부 먼저 먹는 것 같은데? 미드갱인가? 아니네. 그냥 풀캠도네요. 그거. 이게 갱방지 와드를 하셔야 초반에 갱을 안 당해. 이제 풍선 나왔으니까 이걸로 굴립시다. 아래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네. 일단은 너무 초반에 딜교를 하다가 갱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막 딜교를 압살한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대충 주도권만 잡는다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풀 쓸게요. 아, 이거 그부가 바로 와주네. 바로 풀 붙고 역관광 뭐해? 맞췄고. 아, 잠깐만. 나이스. 그래도 이겼다. 이게 조이 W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잠깐만. 너에게 다키를.
지렸다.
지렸다. 어씨. 지렸다. 이게 미드지.
그러니까 빠르게 플래시 빼서 피 관리하는 것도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첫 템은 1300원 있으니까 양피지를 가도록 하겠기 때문에 조심해주시고, 이렇게 라인이 많을 때는 가급적이면 딜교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밀게요. 밀고 빅웨이브 쌓아서 타워에 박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누가 와드를 박아줘서 피즈 받아먹고 있으니까 이거 먹는 거는 좋습니다. 포탑을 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거리가 위험해요. 이건 그냥 딜교용으로 쓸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배리어 궁이랑 점화 빠졌고요. 이번에 나왔네. 아, 까비. 확실히 어디가? 어씨, 맞았다. 아, 죽었네 이거. 아,
적을
이쪽에 있었고. 아, 근데 이게, 아, 잠깐만. 이겼다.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점화를 걸잖아요. 그럼 점화가 떨어지잖아요. 그거를 배리어를 쓰면서 이속을 받으면서 이제 주워가지고 상대한테 걸고 이렇게 1대1을 이기는 그림. 얘 자꾸 벽에다가 갈고리를 쓰냐? 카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어? 일단 앞라인 볼게요. 오케이. 화면이 빗나갔네.
적을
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게, 갈게. <laughs> 이런 난전. 스킬을 아무리 아무리 못 맞춰도 조이는 1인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 플래시가 두 개나 떨어져 있었고 돌풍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한타는 그냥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급하게 상대 면상에다가 플래시 썼다가 막 그렇게 하다가는 오히려 조이가 녹아버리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거리 안 주면서 멀리서 이제 완벽한 각대만 이제 들어가고.
이런 것도 딱 못 오게, 시야 못 잡게 딱 이렇게 견제해주고요. 조이가 세니까요 지금. 원래 롤은 자기가 센 타이밍을 알아야 해요. 지금 진짜 세요 저. 루덴이 나와가지고 수면 맞추고. 이거 한타를 너무 이상하게 나네.
제압되었습니다.
나를 잡고 싶어 미쳤나봐. 유튜브 각 나왔다. 이럴 때 용 없고 바론도 없고 사이드 빅 웨이브 몰려올 때, 이럴 때 사이드는 가도 됩니다. 지금 어차피 상대팀도 다 정비 타이밍이라 top 안 오거든요 아무도. 제가 보장할게요. 아무도 안 와요. 여기에 일단 이거 봐가지고 이런 거 터트리고 이제 미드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우, 뭔 일이야.
아, 한타 너무 못해 우리 팀. 아, 이거 왜 깼어 이거.
와, 나 근데 기적적으로 계속 산다. 아씨. 당하자.
적을
나이스. 오케이. 정도 먹었고.
제압되었습니다.
걸면 좋긴 해요. 이거. 아, 이건 좀 안 좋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저번 영상인가? 여튼 그때 말한 거 있죠. 서폿이랑 같이 시야 먹으러 가는 거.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같이 갑시다. Mid, mid. Mid, mid. Mid 먼저 밀어야 시야를 잡을 수가 있어요. 어우. 조금 조심해요. 자, 미드 밀렸으니까 상대가 알아서 빠지죠. 이때 딱 시야 먹고. 완전 불리한 상황이 아니라, 아, 이거 죽었네.
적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 꿀팁. 마오카이 쪽으로 궁을 쓰지 마요. 이쪽으로 궁을 써. 마오카이 여기 있었잖아. 마오카이 W로 제가 물리면 한타가 망해요. 그냥 플 쓸게. 이게 4대4였고 피즈 궁 맞으면 망하는 그림이라 그냥 플 썼어요. 이거 그브가 좀 무리했다.
처치했습니다.
조이 상대를 잘하는 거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좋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아, 맞는 건데. 나이스. 각 개잘 봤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까지 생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즈 살아있었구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둘이? 좋아. 좀. 아, 또 혼자 들어간다, 에코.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밴시 좀 사올게. 조금만, 조금만 참아봐, 얘들아. 이거 피즈궁도 막을 수 있고, 모르가나 Q도 막을 수 있고, 마오카이 W도 막을 수 있어. 그리고 나쁘지 않아. 야, 우리 원딜 미드 여기 있다. 아, 말 안 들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에바 친다.